야곱은 눈이 보이지 않았던 아버지를 속여서 자기가 형 에서인 척하고 에서가 받아야 하는 축복을 자기가 받았어요. 이 사실을 형 에서가 나중에 알고 너무너무 화가 났죠. 야곱, 이 자식을 내 손으로 죽여버리겠어. 형 에서가 자기를 죽이려고 한다는 사실을 알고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을 갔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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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힘들다. 아, 이제 라반 삼촌 집에 거의 다 왔으려나? 어, 여기 우물에 있네. 여기서 물을 좀 마시고 가야 되겠다. 어? 그런데 저 멀리서 오는 저 아름다운 여자는 누구지? 아, 저 멀리서 오는 양을 몰고 오는 저 여자 말이에요. 저 여자는 라반이라는 사람의 둘째 딸이에요. 네? 라반의 둘째 딸이라고요? 야곱은 아름다운 라헬을 위해서 우물을 막고 있었던 큰 돌을 옮겼어요. 영차! 라헬, 내가 이 우물의 돌을 옮겨놨으니까 당신이 데리고 온 양들 물을 먹이세요. 어머, 이렇게 친절한 분이 계시다니 정말 고마워요. 야곱은 라헬에게서 눈을 뗄 수가 없었어요. 야곱은 라헬에게 완전히 반해버렸죠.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라반에게 딸 라헬과 결혼시켜달라고 이야기를 했죠. 라반은 라헬과 결혼하는 대가로 칠 년을 우리 집에서 일을 하면 딸 라헬과 결혼시켜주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야곱은 너무너무 신이 났어요. 자, 야곱이 칠 년간 라반의 집에서 일하면서 힘들었을까요? 힘들지 않았을까요? 전혀 전혀 힘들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칠 년을 일하면 내가 사랑하는 라헬과 결혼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전혀 힘들지 않았죠. 라헬이 빨래터에서 빨래를 하고 있으면 저쪽 옆에서 야곱이 막 물장구를 치면서 막 장난을 쳐요. 그럼 라헬도 막 물장구를 치고 서로 막 물장구를 치면서 장난을 하는 거죠. 그리고 들로 산으로 산책도 가고, 산책을 가다가 예쁜 꽃이 있으면 자, 풀꽃 반지도 만들고 화관도 만들어 주었어요. 라헬이 장난기가 발동해서 야곱을 확 밀어 넘어뜨리면서 나 잡아봐라 하면서 막 뛰면 야곱은 가시나 니 잡히면 찌기 뿐다 하면서 막 이렇게 쫓아가고, 이렇게 놀다 보니까 칠 년이 어떻게 지나간지 모르게 금방 지나갔어요. 자, 이렇게 칠 년이 지나가고 나서 이제 라헬과 야곱이 결혼할 때가 됐죠. 결혼은 어떻게 하냐 하면 밤에 텐트 안에 들어가서 자, 밤을 보내면 결혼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때는 어, 전기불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얼굴을 서로 확인할 수가 없죠. 자, 결, 어, 야곱은 당연히 라헬인 줄 알고 자, 어, 첫날 밤을 보내고 아침에 해가 뜨고 딱 봤더니 라헬이에요? 아니요, 라헬이 아니었어요. <gasps> 라헬이 아니라 라헬의 언니 레아였던 거죠. 야곱은 너무너무 화가 났어요. 삼촌! 나 라헬과 결혼을 시켜준다 그러더니 왜 레아와 결혼을 시킨 거예요? 아, 그건 말이지. 우리 동네에서는 언니보다 동생을 먼저 결혼시키는 법은 없어. 그러니까 칠 일 후에 레, 에, 라헬하고도 결혼을 시켜줄 테니까 그 대가로 칠 년을 더 우리 집에서 일을 해. 그러면 라헬하고도 결혼시켜줄게. 이렇게 해서 야곱은 칠 년을 더 삼촌 라반의 집에 아, 일을 하기로 하고 라헬과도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야곱이 레아와 라헬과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삼촌 라반의 집에 있는 동안 아들을 열두 명이나 낳았죠. 이제 부인도 두 명이나 생기고 아들도 열두 명이나 있다 보니까 이제 큰 가족이 됐잖아요. 큰 가족을 이끄는 가장이 됐는데 아, 자기에게도 이제 재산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삼촌 라반을 찾아갔죠. 삼촌, 제가 이렇게 삼촌 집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저에게도 이 일한 대가를 주세요. 라반이 곰곰이 생각했죠. 자기에게 있는 양 중에서 점박이 양이 거의 없는 거예요. 그래! 그러면 앞으로 새끼가 태어나는 것 중에서 점박이 그 양 새끼가 태어나면 다 너 가져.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이제 양이 새끼를 낳으면 어떤 새끼만 나와요? 다 점박이 새끼만 나오는 거예요. 라반이 또 안 되겠다 싶은 거죠. 안 돼, 안 돼.
점박이 양은 내가 가질 테니까 이제부터 얼룩덜룩한 그런 무늬 있는 양이 태어나면 그것만 너, 너가 가져. 자, 그런데 또 놀라운 일이 일어났죠. 양이 새끼를 낳으면 이번에는 얼룩덜룩한 새끼들만 낳는 거예요. 안 돼, 안 돼! 라반이 또 번복해요. 점박이 양은 내가 갖고 얼룩덜룩한 양도 내가 가질 거야. 너는 이제 까만 양이 태어나면 그 까만 양만 네가 가져. 그런데 이제 양이 새끼를 낳으면 어떤 새끼를 낳아요? 까만 새끼만 낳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라반이 몇 번이나 번복했냐 하면 열 번이나 번복을 했어요. 그런데 라반이 이렇게 번복할 때마다 양 새끼를 어, 어떤 새끼를 가지라고 야곱에게 얘기할 때마다 어떤 새끼를 낳아요? 라반이 얘기했던, 넌 야곱한테 주겠다고 얘기했던 그런 새끼만 자꾸 나오는 거죠. 왜 이랬을까요? 하나님께서 야곱을 도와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야곱이 베델에 있을 때 그때 야곱을 만나 주시면서 약속해 주셨잖아요. 너의 자손을 많아지게 하겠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축복해 주겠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야곱이 많은 자식들을 낳게 되었고 그리고 복을 받게 되었어요. 재산을 많이 갖게 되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제 시간이 흘러, 흘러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제 삼촌 라반 집을 떠나서 원래 너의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거라. 내가 너를 지켜주고 보호해 주, 주어서 무사히 돌아갈 수 있게 해주겠다. 그런데 야곱이 곰곰이 생각하는 거예요. 삼촌 라반은 욕심쟁인데 내가 가겠다고 하면 무사히 나를 보내줄까? 나, 나한테 있는 그 재산, 이 재산을 다 나한테 주고 그냥 그 재산을 가지고 가라고 이렇게 할까? 아무리 생각해도 삼촌 라반이 자기를 보내줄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밤에 가족들을 다 데리고 그리고 자기 재산을 다 가지고 몰래, 삼촌 라반 몰래 떠나게 되었어요. 삼촌 라반이 야곱이 모든 가족들과 모든 재산을 가지고 떠났다는 그 사실을 알고 야곱이 너무너무 화가 났죠. 이 자식이 도망을 가? 내가 이놈을 가만두지 않겠다. 그래서 라반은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야곱을 잡기 위해서 쫓아갔어요. 가자! 뜨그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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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히면 죽었어! 뜨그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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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그득. 그런데 이렇게 라반이 야곱을 잡기 위해서 쫓아가는데 하나님께서 라반을 만났어요. 라반, 어! 하나님!
야곱을 그냥 보내줘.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그냥 야곱을 곱게 잘 보내줘. 예, 하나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라반이 야곱을 쫓아갔지만, 그래서 야곱을 만났지만 야곱에게 아무 말 하지 않고 그냥 야곱을 보내주었어요. 야곱이 삼촌 라반에게서는 무사히 빠져나왔는데 이제 진짜 큰 문제가 뭐예요? 야곱이 아버지 집에 가면 누구를 만나요? 형 에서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형 에서는 야곱을 죽이려고 했었잖아요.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 형 에서를 만나는 거, 이게 야곱한테 있어서는 가장 큰 문제였어요. 자, 실제로 야곱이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고 있다는 소식을 형 에서가 듣고 사백 명을 이끌고 야곱을 만나러 막 가는 거예요. 자, 에서가 왜 사백 명씩이나 거느리고 갈까요? 야곱 죽이려고요. 야곱은 형 에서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자기에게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너무너무 두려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형 에서가 저 죽이려고 오고 있어요. 저를 좀 지켜주세요. 도와주세요. 베델에서 저 지켜주신다고, 저 도와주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야곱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서도 마음이 놓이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재산들 중에서 일부를 형한테 선물로 보냈습니다. 이 선물 받으면 형이 마음이 혹시 좀 누그러질지도 몰라. 그리고 나서 자기 가족과 재산을 두 떼로 나눕니다. 만약에 형이 와서 한 떼를 공격하면 다른 한 떼는 어떻게 해요? 도망가기 위해서. 이렇게 형한테 선물도 보내고, 자, 가족과 이 재산도 두 떼로 나눠놨지만 야곱이 여전히 불안한 거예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런데 그렇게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는 야곱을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만나주셨어요. 야곱은 그 천사를 꽉 붙잡고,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 에서를, 에서로부터 저를 좀 구해주세요. 그리고 저를 좀 축복해주세요. 천사를 야곱이 꽉 붙잡고 놔주지 않으니까 이것 좀 놔라고! 그러면서 천사가 야곱의 이, 이 허벅지 관절을 딱 쳤어요. 그랬더니 관절이 어긋나 버렸죠. 여러분, 야곱이 형 에서를 만났을 때 야곱에게 제일 필요한 게 뭘까요? 스피드.
에서를 만났을 때 야곱은 도망갈 수 있는 스피드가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도와달라고 했더니, 천사한테 도와달라고 했더니 제일 필요한 스피드를 이렇게 만들어버린 거죠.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천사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이름을 이제 야곱이라고 하지 말고 이제부터는 이스라엘이라고 해라. 여러분, 야곱이라고 이름, 하는 이름은 뒤꿈치 잡는 자, 속이는 자, 이런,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라는 뜻은요, 하나님이 다스려 주신다, 하나님이 싸워 주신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야곱, 속이는 자라는 이름의 뜻에서 이스라엘, 하나님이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이 싸워 주신다는 이름으로 바꿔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는 나를 이긴 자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야곱이 하나님을 이길 수 있습니까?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이길 수 있습니까? 불가능하죠. 그리고 하나님이 보낸 천사와 야곱이 씨름을 했어요. 자, 이 씨름에서 누가 다쳤나요? 천사가 다쳤나요? 야곱이 다쳤나요? 야곱이 다쳤어요. 자, 뼈가 어긋났습니다. 여러분, 두 사람이 싸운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한 사람은 멀쩡하고 한 사람은 막 팍, 코피 팍 터지고, 그리고 뼈가 부러져, 다리뼈가 부러져서 막 이렇게 거, 걸어, 걸어요. 자, 그러면 멀쩡한 사람이 이긴 거예요? 아니면 코피 팍 나고 뼈 부러지고 이런 사람이 이긴 거예요? 멀쩡한 사람이 싸움에서 이긴 거죠. 자, 천사와 야곱이 씨름을 했는데 천사는 멀쩡하고 야곱은 막 코피 팍 나고 뼈가 이렇게 부러졌어요. 자, 그러면 누구, 누가 이긴 건가요? 천사가 이긴 거죠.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나를 이겼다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는 말이 있어요. 부모가 힘도 자식보다 더 센데 왜 부모가 자식을 이기지 못할까요? 왜냐하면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기 때문에 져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너는 나를 이기는 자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처럼 너를 사랑해 라고 하는 거예요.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처럼 내가 너를 사랑하고 너를 지켜주고 너를 위해서 싸워준다. 그런데 너는 왜 그렇게 아둥바둥 살려고 그러냐? 왜 그렇게 잔머리 쓰고 남 속이고 그렇게 사냐? 그렇게 하지 말고 내가 너 사랑하고 너 위해서 싸워주고 너를 다스려주는 나를 믿고 따라와 줄 수 없겠냐라고 하시는 거예요. 나 좀 믿어줘. 내가 너 사랑하고 있잖아. 내가 너 지켜주고 있잖아. 내가 너 다스려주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나 좀 믿고 따라와줘 라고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야곱이 형 에서를 만났어요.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둘이 서로 부둥켜 안고 서로 용서하고 화해하고 이런 아름다운 일이 일어났어요. 정말 훈훈하죠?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에서가 분명 야곱을 죽이려고 사백 명이나 이끌고 왔었잖아요. 하나님께서 야곱을 위해서 다스려 주시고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시니까 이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야곱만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다스려 주시고 지켜주시고 대신 싸워주시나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우리를 많이 많이 사랑하세요. 아버지께서 자식을 사랑하듯이 그렇게 사랑하세요. 그리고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대신 싸워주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거, 우리를 다스려 주신다는 이 사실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